이야, 완벽하게 붙네요.
단독 이 위가 됐습니다.
신한투자증권 GTOUR 사 차 대회 일 라운드 경기 중계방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라운드 때는 이 홀 핀의 위치가 중간 뒷핀이었는데 이 라운드 때는 앞핀이네요. 오른쪽 핀.
네, 오른쪽 앞핀인데 저 핀 위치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일 번 홀 두 번째 샷. 심현우.
오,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렇게 흘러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네, 까다롭습니다.
오. 심현우 선수도 버디 추가하면서 중간 합계 이 언더파가 되었고요. 심현우.
어, 긴 거리에서 굉장히 잘 쳤습니다.
이야, 완벽하게 붙네요. 네, 심현우 선수는 버디를 추가합니다. 파사 육 번 홀 세컨 샷. 심현우 선수도 현재까지 최종 라운드에만 세 타를 줄이고 있고요. 오, 좋은 기회죠. 오, 나이스 버디 심현우.
어, 거의 잡아 당겼는데요. 네, 와.
네, 공동 사 위까지 올라와 있는 심현우.
아, 이것도 좋아 보이는데요. 어, 좋습니다.
오, 네, nice on. 여기서 살짝 흘러 내려가지만 괜찮아요.
네, 저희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칠 번 홀 심현우의 버디 시도.
아, 이렇게 경사들이 저렇게 많기 때문에
이어서 파로 마무리 짓는 심현우고요.
심현우 선수도 분위기 타면 몰아칠 수 있는 선수거든요.
왼쪽 페어웨이를 지킵니다. 팔 번 홀 심현우의 버디 사냥. 심현우 여기서 버디 잡아냅니다.
오, 들어갑니다.
육 언더파 공동 사 위로 올라서는 심현우.
자, 전반만 지금 버디 다섯 개.
Two on 공략이고요.
올라왔는데 여기서 살짝 왼쪽으로 흐르면서 에이프런에 위치합니다. 심현우의 이그 시도.
아, 거의 없었는데 조금 많이 봤네요.
최종 라운드 활약을 선보입니다. 일 라운드 때도 이렇게 전반 라인, 앞서 이정민 해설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육 언더파를 기록했던 선수들이 있었죠.
네, 두 명 있었죠. 그러니까 어차피 쓰리온을 갈 거면 드라이버를 굳이 칠 필요도 없어요. 확실하게 안전하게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 여기서 멈춰야죠. 네, 러프에 위치합니다.
어?
심현우의 서드샷. 와,
와, 잘 쳤습니다. 근데 잘 쳤지만 잘 쳤다고 하기엔 경사가 너무 많습니다.
성공합니다. 팔 언더파로 올라서는 심현우 선수고요. 어, 심현우 선수의 질주가 계속되는데요. 최종 라운드만 일곱 타째 줄이고 있고요. 십일 번 홀 심현우. 자, 여기는 one on이 되는 파포 홀인데요.
아, 지금 여기서 와, 살았습니다.
오! 이야! 이게 사네요. 다행입니다.
저게 만약에 빠졌다면 티박스 옆에서 다시 쳐야 되거든요.
그쵸.
자, 심현우 선수도 실수가 나왔지만 오히려 기회가 됐습니다.
멈춰야 되는데요.
나쁘지 않습니다.
예.
거기까지는 괜찮. 김홍택 선수의 성향상 과감하게.
오! 들어갑니다. 여기서 심현우가 한타 추격을 하면서 일단 현재는 선두와 다섯 타 차인데요.
사실 김홍택 선수의 입장에서는 다행이죠.
그쵸. 음, 워낙 까다로운 위치였는데,
아, 거기 서야 됩니다. 다시 내려옵니다.
자, 오히려 지금 윤재인과 심현우 선수가 또 기회가 조금씩 보여요.
그렇죠.
이번 파퍼트도 지킵니다. 아직 여섯 개 홀이나 남겨져 있거든요. 심현우 선수.
이 홀은 왼쪽, 핀 왼쪽으로는 미스하면 안 됩니다.
오, 일단 방향은 핀 방향.
이 위치 좋습니다.
올라왔고요. 네, 저 이렇게 되면 또 한 번 심현우 선수 버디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펫이 성공하면 이 라운드에 구 언더파를 치게 됩니다.
여기서 아, 끝쪽 라인까지 완벽하게 읽었는데 조금 약했습니다.
십삼 번 홀 파를 기록하는 심현우. 심현우. 어... 자, 일단 김... 심현우는 파로 마치면서 계속해서 구 언더파 유지합니다. 심현우 선수의 십육 번 홀 두 번째 샷.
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은 위치입니다. 네, 한번 해본 것 같습니다.
심현우의 버디 퍼트.
성공합니다.
자, 심현우 선수가 공동 이 위에 합류해요. 선두와 세 타차.
아, 이렇게 되면은 심현우 선수 이 라운드에 구 언더파입니다.
그렇죠. 현재까지 최종 라운드 베스트 스코어를 기록하고 있는 심현우 선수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현우 선수는 자력으로 우승 경쟁하기 위해서는 이번 홀에서는 반드시 버디를 챙겨 넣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 짧았습니다.
네.
뒤로 넘어가는 거를 의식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심현우. 오!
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칩인 버디! 자, 이렇게.
이야, 단독 이 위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심현우 선수가 마지막 홀에 들어섰습니다. 티샷.
어, 일단 벙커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요.
어, 괜찮습니다.
멈춥니다. 남은 거리 이백오십팔 미터.
자, 이러면은 김정화도 생각 잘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음 샷을 준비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한번, 그리고 심현우 선수가 서드 샷을 준비하고 있고요.
일단 그렇죠.
공동 선두가 되는 거죠.
어, 방향은 일단 좋은데요? 아, 아깝습니다.
아, 네. 다음 펫 버디 성공을 하고 기다려봐야죠. 마지막 홀 심현우 선수의 버디 퍼트입니다.
오른쪽 끝에만 오른쪽 살짝 있고요. 약했습니다.
놓칩니다. 이렇게 최종 합계 십일 언더파로 경기를 마치는 심현우 선수입니다. 공동 이 위고요. 그래도 최종 라운드만 무려 열 타를 줄이면서 어, 정말 대단한 활약을 보였죠.
그렇죠.